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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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마치 아이돌 그룹이 멋있게 등장하듯이 너무나도 멋진 등장을 해주셨습니다. 자, 우리 감독님부터 정말 많은 분들 와주셨어요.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해적을 연출한 이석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기분 어떠세요, 오늘?
이렇게.
가까이 좀 더 가까이. 야, 왜 이렇게 리액션이 달라, 너? 아까랑. 자, 3초 갑니다. 하나, 둘, 셋. 3. 여기까지 됐습니다. 갑니다. 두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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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어떤 게 뽑힐까요? 아이 컨택 퐁 꽝. 우와! 이름 불러주며 쓰다듬기. 잠시 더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예. 우리 어린이 이름이 뭐예요? 변서현 어린이. 남길 오빠 좋아하죠? 얼마만큼 좋아해요? 엄마 아빠보다 더 좋아요? 그렇죠. 엄마 아빠만큼 좋아합니다. 자, 김남길 씨 어린이 이름이 변서현. 자, 팬서비스 들어갑니다. 마이크, 마이크, 예.
아, 이건
오! 와우!
서연아 고마워.
고맙습니다.
안녕.
서현 어린이 고마워요. 그래요. 지금 너무 긴장돼서. 서현 어린이 몇 살이에요? 11살 4학년. 12세 관람가인데 약간 화장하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오빠가 선물도 준비했어요. 예.
고마워.
고맙습니다. 서현 어린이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이, 귀여워라. 고마워요. 아, 너무 귀엽습니다. 자, 이어서 손예진 씨와 팬서비스 하실 분 남화연. 좋습니다. 실례지만 예진 씨보다 연배가 높지 않으시죠? 아니시죠? 예. 화연아 하면서 쓰다듬어 주셔야 돼요. <laughs> 아, 서로 뻘쭘한 상황입니다. 예, 그러나 해적을 위해서 예진 씨 갑니다. <laughs>
하얀 씨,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 고맙습니다. 네. 선물도 직접 우리 예진 씨가 고래 부채와 예매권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또 한 번의 뻘쭘한 상황이 연출될 것 같습니다. 우리 남성분 이경영 씨와 함께 팬 서비스를 해주시겠습니다. 자, 참고로 예, 아이고, 악수 먼저 하시고요. 어떤 게 뽑혔으면 좋겠어요, 남성분? 셀카나 포옹 좋습니다. 이경영 씨 힘차게 룰렛을 돌려주세요. 셀카나 포옹. 예. 아, 꽝이라서 너무 아쉬워요. 들어가세요. 예. 죄송합니다. 예. <laughs> 그래도 꽝이지만 포옹해 주셨어요. 김태우 씨 차례입니다. 멋있다. 우리 여성분. 네, 미인이시네요. 예. 자, 악수 먼저 하시고요. 자, 내가 어떤 게 뽑혔으면 좋겠습니까? 큰 소리로. 포옹! 역시 포옹이죠? 김태우 씨, 돌려주세요. 자, 좋습니다. 뭐 다양하게 나왔어요, 오늘. 진짜 포옹인 것 같다. 우와! 자, 두 분 잠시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여성분, 포옹도 종류가 있어요. 그 자리에서 가볍게 하는 어떤 소프트 포옹이 있고, 김태우 씨가 달려오면서 하는 어떤 이걸 감상하실 준비되어 계시죠? 알겠습니다. 자, 김태우 씨, back hug. 여러분 다 같이 우리 하나, 둘, 셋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선물 나눠주셔야죠. 선물까지. 아, 축하드립니다. 오늘 땡 잡으셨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 김태우 씨 화끈하네요. 김태우 씨에게 박수 한번 주시죠. 이야. 예, 마이크, 예. 본인이 원하신 거 아니에요?
꽝이 나와가지고요.
예.
어쩔 수가 없었어요.
어쩔 수가 없었던 거죠.
죄송합니다.
예. 괜찮으세요, 포옹? 좋습니다. 포옹도 종류가 있는데 뭐 어떤 식으로? Back hug? 아, 그냥 앞에서, 예. 뭐, 복잡하게 하고 싶지 않으신가 봐요. 자, 좋습니다. 김원해 씨. 좋아요. 자, 성함이 어떻게 돼요? 성함이. 은영 씨, 이름이 은영이래, 은영 씨. 자, 김원해 씨, 갑니다! 은영아! 우와! <laughs> 아, 선물도 나눠주시고요. 예, 김태우 씨! 야! 보너스, 보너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예, 좋다. 이경영 씨, 이경영 씨라고. 이경영 씨. 아, 좋습니다. 예. 쑥스러우셔서. 아, 좋습니다. <laughs> 김원해 씨, 예. 좋습니다. 아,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드리려고요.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여기 계신 배우분들 또 스태프분들 열심히
만든 영화입니다. 그래서 오셔서 정말 편안하게 마음껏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손예진 씨.
네,
이석훈 감독님과 김남길 씨, 손예진 씨 배우분들을 모시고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선은 왼쪽.